한일톱텐쇼는 이번 주 그야말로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만한 이벤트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특히 음악을 사랑하는 시청자들이라면 이번 방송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가수 김다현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과 더불어 놀라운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김다현은 그동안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주었던 친숙한 이미지를 뛰어넘어 한층 더 성숙하고 대담한 변신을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그동안 김다현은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도 준비에 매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한일 톱텐쇼는 김다현의 무대뿐만 아니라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대거 출연해 서로의 음악적 실력을 겨루는 대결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양국의 음악을 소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를 융합하며 최고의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관객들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색채가 하나의 무대에서 조화를 이루며 빚어내는 환상적인 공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주목할 점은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들이 아닌 새로운 얼굴들이 대거 등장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평소 자주 볼 수 없었던 이들이 등장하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무대에 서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개성을 가감없이 표현하며 기존의 음악 방송과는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이번 방송에서 트로트 아티스트로서가 아닌 자신만의 솔로 무대를 통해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준비하며 댄스 음악과 안무를 접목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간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줬던 전통적인 이미지를 완전히 뒤엎고자 합니다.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김다현은 전문 남성 댄서들과 함께 화려한 안무를 곁들인 새로운 무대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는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벗어나 댄스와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전혀 다른 음악적 스펙트럼을 펼쳐 보일 기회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의 무대 준비 과정은 그야말로 열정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완벽하게 선보이기 위해 댄서 팀과 함께 매일같이 몇 시간씩 연습에 몰두했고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무대의 각도, 조명, 동선까지 세세하게 신경 쓰며 완벽한 무대를 위해 온 힘을 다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작은 실수조차 허용하지 않을 만큼 치밀하게 공연을 준비하며 관객들에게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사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번 공연은 김다현이 그동안 보여주었던 음악적 한계를 넘어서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번 무대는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기량뿐만 아니라 그녀의 예술적 감각과 퍼포먼스 능력을 동시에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물론이고 업계 관계자들 또한 김다현이 얼마나 새로운 변화를 선보일지 기대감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한일톱텐쇼에서 김다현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것입니다. 그동안 그녀는 부드럽고 감성적인 트로트 스타일로 사랑받아왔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와는 상반된 에너제틱한 댄스와 파워풀한 보컬을 선보이며 색다른 매력을 발산할 예정입니다. 전문 댄서들과 함께하는 안무는 그녀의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할 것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이번 공연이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데 이견이 없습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연습과 도전으로 무대 위에서 새로운 자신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해왔고 그동안 쌓아온 그녀의 음악적 역량이 이번 공연을 통해 절정에 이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창적인 퍼포먼스와 음악적 다양성은 한국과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한일 톱텐쇼는 그 자체로도 대단한 이벤트지만 김다현의 무대는 그 어떤 무대보다도 특별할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에서 그치지 않고 댄스와 퍼포먼스를 결합한 예술적 무대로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특히 이번 무대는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이며 김다현은 트로트를 넘어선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질 것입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지켜보며 감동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끊임없이 도전하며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면모를 하나씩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 역시 그녀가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는 점에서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김다현은 늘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끝이 없을 것이라는 것을 이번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증명할 것입니다. 그녀의 팬들은 물론 음악계를 지켜보는 모든 이들은 이번 무대를 통해 김다현이 보여줄 파격적인 변신에 대한 기대감에 한껏 부풀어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공연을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벗어나 한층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입증할 것입니다. 그녀의 성실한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이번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며 김다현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경험과 실력을 한데 모아 완벽한 무대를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한일톱텐쇼는 김다현의 새로운 변신을 목격할 수 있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경력이 한층 더 도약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